여기가 자기 자리야?
재수 씨.
여기다 놔요.
뭐야?
자기 짐.
내 짐?
자기 짐. 전희성인가? 걔 만난다며.
전희성? 아, 아 그게 형이 형이 소개시켜준 거잖아.
어이구, 어이, 어이, 그지. 재수 씨, 그 제가 소개시켜준 거예요. 일 때문에.
동철 씨가 전희성이랑 키스도 하고 섹스도 하라고 시켰어요?
상희야, 그 내가 진짜 너만 사랑하는 거 너 알잖아.
밖에 용달차에 나머지 자기 짐 다 실어놨으니까 빨리 옮겨. 딱지 될 것 같더라.
어.
참말로 주제도 모르고 월급도 얼마 안 되시로. 아, 뭐 바람을 펴!
진짜 그게 오빠한테 할 소리야, 어? 쫓겨난 사람한테, 이씨.
아, 쫓겨난 것이 무슨 자랑이냐? 지 주제를 알고 자랑을 피는 거야.
아니, 아빠는 그런 말 자격 없어요. 바람 펴서 엄마 도망간 거잖아. 이런 두일이를 막아야 했지만 모른 척했다. 내겐 돈이 필요했다. 두일이는 미친 듯이 세력을 확장해 나갔다. 나중에 말려도 소용없었다. 진짜 왕이라도 되려는 듯 목포에 돈도 갖다 주지 않고 구역을 넓혀 나갔다.
웃도 이자는 절반이네.
하지만 더 불안한 게 막상 목포에선 별 반응이 없었다. 아마 그때가 대통령 선거를 코앞에 두고 있어 그랬을 것이다.
당선되면 검찰 박살낸다는 소문이 파다해.
변호사 출신의 검찰을 잘 알고 그래서 검찰개혁 카드를 들고 나온 노무현을 좋아하는 검사들은 없었다.
검찰이 공정하고 중립적으로 이렇게 제대로 해왔다면 왜 누가 특검제 얘기를 하겠습니까?
그 들깨난 놈은 정말 괴롭히고 싶은 놈을 죽일 때는 개의 식욕을 강하게 하는 약을 적의 몸에 뿌려 개 먹이로 던져준다고 했다.
한 부장, 이번엔 기적을 보여줘야지.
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숨이 끊길 때까지 그냥 죽여달라고 비명을 지른다는데. 씨발, 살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죽여달라니.
여긴 한 부장이 어쩐 일로?